네, 오늘은 청주시의 청주시 농업기술센터 도시농업관의 신규 농업인 강의와 왔습니다. 오늘도 유튜브를 통해서 재밌게 이제 농산물을 홍보하는 방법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소리가 작아서 재밌으신가요? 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영상을 만들어 볼 거예요. 영상. 여러분들 스마트폰에 있는 뭐 가족 사진이든 뭐 지난번에 치즈 만들어간 사진이든 이런 게 있으시면 거기를 사진을 다 집어넣고 아까 드렸던 음악을 집어넣고 이왕이면 그 남편이나 부인이나 뭐 애인이나 이렇게 있으면 그분들한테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인연이라고 얼마나 좋잖아요. 이선희의 인연. 당신만 있어준다면 너무 좋잖아요. 그런 내용에다가 자막도 쓰고 제가 또 더 가져왔어요. 이렇게 스타벅 상품권을. 그러니까 이번 한 번 더 해볼 거예요. 영상으로 만들어서 또 가족들한테 보내볼 거예요. 해보겠습니다. 다 같이 키네마스터 가셨나요? 예, 가셔서 예, 가로로 여세요. 이렇게 가로로. 그래서 이거를 이제 자막을 넣는 방법은 맨 앞으로 당긴 다음에 레이어라고 눌러요. 레이어. 여기 레이어 보이시나요? 레이어 누르시면요, T라고 나와요. T. T 나오나요? 예, T 누르시고 아까 우리 사이메라에서 한 것처럼 글씨를 넣으시고 조정하시고 하시면 됩니다.
사진 하나하나마다
그렇죠. 하나하나마다 보세요. 하나하나마다. 네. 요즘에 예능 프로그램 보면 자막이 다 들어가잖아요. 여러분 여기 자막을 넣어줘야 돼요. 자막을 안 넣어주면 뭔 사진인지 모르잖아요. 특히 여러분들이 뭐 특히 해외여행 갔다 왔을 때 프랑스, 독일 갔다 왔는데 집에 오니까 기억이 안 나. 이게 무슨 건물인지. 글씨 써주면 좋죠. 이렇게. 바로바로 기억날 때 여기가 몽마르트 언덕이다, 여기가 무슨 쾰른 성당이다, 여기가 뭐 어디다라고 등등등등을 이렇게 자막을 한번 넣어보십시오. 자막을 한번 넣어보세요. 네. 음성 눌러요. 음성. 음성. 음성 나오나요? 맨 앞으로 당긴 다음에 음성. 예, 음성 눌러요. 음성. 음성 누르셨나요? 음성. 예, 그럼 허용이라고 나와요. 음성 누르면 허용, 허용 누르시고 그럼 시작이라고 나와요. 시작. 시작 나오나요? 시작 나와요? 시작 누르고 말씀하시면 돼.
얘들아, 우리 영화
왼쪽이 그 다음에 정지 눌러요. 정지. 정지, 정지 눌러, 정지. 여기 정지라고, 정지. 정지 누르고 위에 체크 누르세요. 정지 누르고, 정지 누르고 체크. 이거 체크. 예, 체크 된 거예요. 자, 다시 앞으로 당겨요. 다시 맨 앞으로 당겨요. 다시 맨 앞으로 당긴 다음에 플레이 시켜보세요. 자, 왼쪽에 보세요. 이거. 왼쪽에 요거 이게 저장해요. 이게 공유 표시가. 예, 그거 누르세요. 눌러요. 누르면 밑에 내보내기 나와요. 내보내기, 밑에 내보내기. 밑에 내보내기 나오죠? 내보내기 누르세요. 어머, 그랬더니 돈 내라고, 돈 내라고. 돈 내라 나오죠? 돈 안 내는 방법은 밑에 아니오라고 되어 있는 분이 있고 오른쪽 위에 건너뛰기라고 되신 분이 있어요. 예, 건너뛰기 하시면 돼요. 건너뛰기. 건너뛰기, 여기 건너뛰기. 예, 그럼 얘가 쭉 가죠? 가나요? 얘가 이제 쭉 갑니다. 이렇게 내보내기 누르면 쭉, 예, 갈 때까지 기다리세요. 쭉 끝까지 갈 때까지. 아니오나, 예, 아니오나 건너뛰기 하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얘가 끝까지 쭉 가면 완전히 빠져나와요. 이 키네마스터에서. 그런 다음에 갤러리에 가면요. 사진 찍으면 나온 갤러리 있죠? 거기에 가면 영어로 EXPORT라고 있어요. Export. EXPORT라고 앨범의 폴더가 생겼어요. 그 안에 저장이 되는 거예요. 한번 끝까지 가면 한번 보세요. 끝까지 가면.